그냥 아 뜨거워. 밥에다가 찜닭 조금 남은 거. 칼레스. 김치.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전체는 안 나와. 이십팔 일 기준이 아니라 일월달, 이월달 이런 식으로 나와.
먹었나 보다.
어, 그런 거 같아. 뜬 거 보니까.
다이어트 아이스크림 맞지?
응.
많이 먹지 않으면 살 안 찌지? 찌긴 찌지?
어, 안 찌는 게 어딨어.
다이어트 전에는 땡기지도 않던 초콜릿, 아이스크림 이런 게 다이어트 시작만 한다고 하면 왜 이렇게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
그게 바로 아까 내가 말했던 그 마음가짐이야.
음.
마음가짐을 다독일 줄 알아야 된다니까.
음, 너무 맛있다. 때깔, 때깔 보세요.
일어나.
맛있겠다. Oh my god. 너무 신나?
응, 이렇게 올려서 먹어 보여드려.
때깔 보세요, 여러분.
그냥 먹겠습니다. 밥 좀 덜어야지. 저녁 야식은 배민이 아닌 야식 딸기랑 방울토마토. 가나?
인간이 활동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그
뭐 말해?
사랑해요.
타진 않겠지.
명란, 아보카도, 현미밥에다가 뭐야, 노른자까지! 일 주차인데 제가 진짜 열심히 한번 마음을 먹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자꾸 유라 언니가 유라 언니가 자꾸 마지막 만찬을 즐기자면서 저를 꼬드기는 거예요. 아, 마음이 약한 저는 어쩌겠어요. 아, 정말 난 먹기 싫어.
먹지 마. 그러면 내가 먹을게.
먹기 싫으면 이리 와. 먹기 싫으면 이리 와. 먹기 싫으면 이리 와.
나 다 먹었어.
안 먹어도 돼.
맞아, 이리 와, 이리 와.
음.
이리 와.
아, 정말 끼니는 때워야겠고.
먹기 싫으면 이리 와.
저 닭가슴살 있는데 먹을래?
아, 정말 나는 정말 정말 먹기 싫었거든요, 여러분.
삶은 계란도 있어.
삶은 계란 있어.
응, 닭가슴살도 있어.
고구마도 있고 방울토마토도 있어.
응. 삶은 계란도 있어.
두부 유부초밥도 있어.
음.
안 들려? <laughs>
정말 저 정말 열심히 해보려고 했어요. 일 주차고 이제 여러분도 시작이 진짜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시작에서 끝나면 어머, 나 손이 왜 이렇게 통통하니? <laughs> 아,
큰 걸로 먹어. 이거 무조건 큰 걸로.
마라샹궈. 음, 음, 음. 음.
삶아.
음, 음. 맛있어.
You held me back when I tried to move on from your life. So you stole my life, my clarity.
제가 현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
<laughs> 준비하세요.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준비하세요. 알았어.
제가 현아가 될 수 있나요?
마라샹궈 처먹으면서 <laughs> 다섯, 다섯.
아, 몸을 찍어야지 얼굴 찍으면 어떡해.
<laughs> 아, 제가 이거 많이 안 찍어봐가지고.
안 셉니까?
어?
안 셉니까?
아, 이거 멀티가 안 돼.
You held me back when I tried to move on from your life. So you stole my life, my clarity. So hold me back, now you're here, 'cause I'm mad, show no fear. Wanna let you know just how it felt. Oh, eh. I just want a real, I just want a real deal.
Just want the real stuff, honey. Oh yeah. I just want the real, I just want the real deal. I just want the real stuff, honey. Yeah. If you feel like you're the worst, pretend like you're the best. Be cool, but, but you see, in the end, my love won't stand the test.
아, 헬스장 나오기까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나왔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I just want the real, I just want the real deal. I just want the real stuff, honey. Oh yeah.
아, 머리가.
못해, 못해, 못해.
아.
머리 못 묶어, 못 묶어.
아우. 오늘의 식단은 이목선 양이 싸오신 김치볶음밥입니다. 이렇게 양파볶음하고 현미밥 이렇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 아, 입에 마구마구 넣고 싶은데 오가 김치볶음밥 죽인다.
없어지면 안 될걸?
그래도 칭찬은 해야지. 젓가락질도 안 돼. 으아. 음.
너의 새로운
어, 오늘은 제가 건강하게 먹어보려고 짜잔.
백 원.
음.
Yeah, it's a hot day. I'm hanging in the sunshine. You should hit me with the splash gun so I cool down. Won't you come on over? We can party till the sun's down. Baby, let me buy you a drink while we're dancing to blink. I could go for some Queen Bee too. Bass is going boom boom. Baby, if you're looking for some crazy, I'll tell you everybody's standing in a line for the water slide. Oh, you can come on over. We can take the roller coaster.
And you know everybody's looking for a ride in the water slide. Oh.
아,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아, 오십이 킬로그램 가자. 가자, 오십이 킬로그램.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당뇨 환자도 먹을 수 있는 그 당 성분이어가지고.
오늘 저녁은 고구마. 고구마랑 승재 거 두유 뺏어 먹을 겁니다. 음, 그렇게 일 주차부터 빡세게 들어가면은 롱런하지 못해요. 금방 또 마라샹궈 이런 거 처먹는다고요. 마치 과거의 나처럼. 엥? 왜 이렇게 쩍쩍 소리가 나지 고구마에서? 아, 덜 익었다. 일주일이 이제 곧 끝나가는데요. 사실 살은 빠진 것 같지 않고 체력이 조금 좋아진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일 주차부터 그렇게 훅훅 빠지는 건 저 원치 않아요. 아, 왜 이렇게 아삭아삭해. 내일도 한번 유산소를 달려봅시다. 내일은 상체, 상체 웨이트하고 유산소 한 시간 하고 식단 잘 챙겨 먹고 그러면은 빠질 겁니다. 믿어 의심치 않아요. 빠질 거예요. 오십이 킬로그램가 되고 말 거예요. 화이팅. 아, 이런 이런 이런. 누가 다이어트에 누가 이런 걸 먹습니까? 나랑 같이 함께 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먹습니다, 내가!
아, 진짜.
아, 오늘 마지막.
누가, 누가, 누가 다이어트에 이런 거 먹습니까? That's me! That's me! <laughs> It's me! 일 주차니까 괜찮아. 그럼, 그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먹어야 운동을 하지. 그럼. Wow, wow, wow. Look at this, look at this. <gasps> 어, 밀가루 너무 좋아. Wow. 오. 음. 음. 음.
음. 음. 쌀떡이라 뿌려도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와, 씨. 지금 유산소 한 시간 러닝머신 하고 사이클로 넘어와서 삼십 분 추가로 타고 있는데요. 너무 힘들고 밥 먹고 싶어요. 아. 끝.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운동이 끝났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었어. 이제 집에 가서 밥을 건강하게 먹어보도록 합시다. 아, 배고파. 음, 밥이 아예 아주 꿀맛이야, 꿀맛. 오늘은 밥을 조금 줄였습니다. 이제 서서히 밥을 줄여갈 거예요. 이거는 김치찌개, 두부 건더기, 그리고 이거는 버섯하고 계란 부친 거, 그리고 이거는 고등어. 천천히. 제가 이제 다이어트 본격적으로 식단도 이제 돌입해야 돼서 그 닭가슴살 볶음밥 소량으로 포장돼 있는 게 있어요. 반숙란 이십 개 들어있는 거 그것도 샀고, 음, 저는 오십이 킬로그램가 될 거예요. 비키니도 입고 싶고, 여름 앨범 화보도 예쁘게 찍고 싶고, 네이버 인물 등록 프로필도 예쁘게 아티스트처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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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천천히 먹어. 여기는 옥선이가 싸준 볶음밥에 치즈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생선조림하고 김 해서 먹을 거예요. 음, 새우.
맛있어 보인다.
음, 정말 후추향도 나고.
아,
음.
미쳤어? 개빡치네. 개빡쳐, 개빡쳐, 개빡쳐. 개빡쳐.
음. 언니, 내가 침대 책상에 있는 마이프로틴에서 나온 초코바 있잖아. 그 초콜릿 맛이 있어서 침대 책상에 올려져 있길래 내가 그거 몰래 먹었거든? 졸라 맛있어. 눈이 막 진짜 별이 뿅뿅 튀어나와. 자, 여러분, 이 주차에 들어섰습니다. 오늘은 이 주차의 첫 번째 날이고요. 오늘부터 식단에 들어갈 거예요. 일 주차는 좀 운동 워밍업하는 그런 느낌으로 운동하고 밥 식사량 좀 줄이고 나름 관리해서 먹고 했는데 이 주차에서는 좀 빡세게 헬스인들의 식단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마 한 이, 삼 주차에 살은 가장 많이 빠질 것 같네요. 아, 힘들어. 씨. No, I'm not snack at all. Look, baby, I'm the whole damn meal. Baby, baby, you want be sleep, don't dare try to cop the feel. Baby, juice ain't worth squeeze if the juice don't look like this. Like this, like this, like Holla at me, you guys, please don't make me Ain't my fault that I'm out here getting loose. Gotta blame it on the
Ooh, tryna blame it on my juice, bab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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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lame it on my juice, blame it, blame it on my juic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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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